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오늘은 벚꽃 만발한 거 보여드렸습니다. 벚꽃. 올해 이천이십일 년 오늘이 삼월 이십구일, 작년보다 일찍 피는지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어저께 그저께 비가 오고 이제 화창한 날씨에 꽃이 하얗게 많이 폈습니다. 저 보시는 대로 예, 벚나무는 어, 꽃이 잎은 안 나오고 꽃이 먼저 나옵니다. 저 잘 보시는데 그 바로 밑에 어, 수양부들은 꽃은 벌써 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예, 수양부들은 잎이 많이 나와 있는 반면에 그 위에 벚나무는 예, 꽃만 잔뜩 많이 있습니다. 이게 뭐 전국의 가로수의 상당수가 지금 벚꽃이기 때문에, 벚나무이기 때문에 달리 이제 벚나무, 벚꽃 뭐 축제라든지 이런 구경 안 가셔도 이곳 상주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여기에 냇가에, 예, 냇가 뚝에 소로에도 있고 도로변에도 있고 저 큰 도로변에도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서, 이 벚나무를 보시면서 전부 다 나무 생리를 좀 파악하시고, 그리고 뭐 농사가 안 된다, 잘 못 된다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다 이렇게 벚나무처럼만 기르면 되는 겁니다. 이 보시는 것을 제가 어, 이 농사에 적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거 보니까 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벌이 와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서 벌 소리가 맹맹 나는데 이어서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꽃을, 이 벌이를 만들, 벌이가, 벌이가, 벌이 와서 꽃 속에 예, 들락거리는 같은 경우는 요 속에 꿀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벌이 옵니다. 그리고 벌은 이렇게 이 꽃이 꽃 돌아다니면서 수분 수정을 한다는 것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여기에, 여기에 우리나라에서 보통 농사를 짓는데 어떤 농사를 짓든지 간에 이렇게 벚나무처럼 재배하면 됩니다. 벚나무처럼 기르면 됩니다. 예, 보시는 대로 조금 설명드리게 되면, 얘는 어, 냇가에, 냇가에 뚝에 있으니까, 예, 높은 곳에 있으니까 물 빠짐이 잘 됩니다. 비가 많이 와도 물이, 물이 채일 염려가 없기 때문에 뿌리가 점점 점점 많아져 가지고 나무가 점점 점점 커지게 됩니다. 물론 이게는 어, 비료나 뭐 퇴비나 뭐 이런 거, 뭐 약 이런 거 별로 거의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저절로 큰 겁니다. 이게 모든 나무들은, 모든 생명체는 땅 속에 양분이 전혀 없으면 안 자랍니다. 그런데 있기 때문에 주더라도 나무에 맞게끔 주는 게 좋습니다. 여 지금 이제 제가 이, 어, 어, 벚나무 설명드리면서 저 바깥에 산에 지금 이제 소나무도 있고 거기 저도 하얀 꽃이 핀 벚나무도 있습니다. 저게 산에서 자라는 나무들도 양분이 있기 때문에 잘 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산에 있는 나무들은 너무나 나무를 많이 심겼기 때문에, 많이 심겨지기 때문에 어, 제대로 생산활동을 못, 생산활동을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햇빛을 잘 못 받기 때문에. 그리고 햇빛을 많이 받기 위해서 전부 다, 다 키가 삐쭉삐쭉 많이 컸습니다. 예, 다시 이 벚나무 가지고 말씀드리게 되면, 어, 나무가 잘 크는 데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양분일 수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물입니다. 물, 토양 수분입니다. 토양 수분이 비가 많이 왔을 때도 과습하지 않고, 비가 안 오는, 비가 안 왔을 때도 토양이 너무 건조하지 않아, 않아 가지고 적각, 적당한 수분이 있으면 나무는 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의 양이 망가지지 않아야지 뿌리의 양이 많아집니다. 근데 자꾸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땅 속으로 깊이 들어가게 되면, 깊이 들어가게 되면 그 속에는 물이 많, 비가 많이 올 때는 물이 많아질 수 있으니까 뿌리가 상하는 겁니다. 매년 새로운 뿌리가 만들어지고, 만들어, 만들어지고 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예, 만들어지는 것은 많고 죽는 것은 그냥 거의 퇴화된다가 자연 퇴화된다 하는 경우는 그냥 자연적으로 있는 그 정도만 하면 괜찮은데, 애써서 봄부터 여름까지 잘 만들었다가 장마철에 많은 뿌리가 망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망가지지 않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이게, 어, 벚나무가 이게 잘, 잘 꽃이 잘 피는 이유는 굉장히 나무가 드물게 있습니다. 그냥 일반 과일나무에 비해서. 그리고 얘는 가로수기 때문에 뭐 한 줄로 심겨지지만은 여 멀리 한 오른쪽으로 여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 가지고 꽃이 자연스럽게 많이 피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적당한 간격이 유지되는 겁니다. 그리고 햇빛이 잘 비치는 겁니다. 이 가지가 축축 어, 전지를 많이 안 하니까, 전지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가지를 많이 안 자르기 때문에 도장지가 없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지금 이제 저게 뭐 배나무 밭이든지 복숭아 밭에 가보시면 도장지가 얼마나 많은가 가보세요. 사과밭에도 잘라낼 가지가 얼마나 많은가 보시라고. 예. 여기에 이렇게 도장지가 없는 같은 경우는 가만히 내두면, 가만히 두, 두, 두면 도장지가 많이 안 납니다. 이게 도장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꽃눈이 망가지기 때문에 열매가 잘 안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대로 하늘 봉우리 농법에서 가능하면 나무를 심을 때 높은 두둑을 만들어서 심어라. 그리고 반드시 이 나무 주변을 덮어라. 덮어라. 여 지금 이제 여는 어 멀칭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는 시멘트 아스팔트가 되어 있습니다. 아스팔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 뿌리, 이 나무 뿌리가 아스팔트 밑으로도 지금 이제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밑에는 아스팔트는 영원, 아스팔트는 뭐 불과 뭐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아스팔트지 그 밑에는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뿌리가 멀리 멀리 갈 수 있으면 나무가 잘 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나무의 균형을 깨지 마라 하는 같은 경우는, 나무의 균형을 깨지 마라 하는 같은 경우는 지하부인 뿌리하고 예, 지상부인 나무 위하고가 균형이 어느 정도 맞아야지만이 결실이 잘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꽃 잘 핀 것처럼 꽃 피는 것은 경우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꽃, 열매를 만들기 위해서 꽃이 피는 겁니다. 근데 이게 꽃이, 그러면 이왕 말씀드린 거, 꽃이 무엇 때문에 이파리가 나기 전에 꽃이 피는지 아시는 분? 잎이 왜 잎은 늦게 나오고 꽃이 먼저 피는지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는 뭐 설명해 놓은 사람도 없고 그 이야기 해준 사람도 한 명도 없습니다. 요 지금 이제 여기에 꽃이 피기 전에 벌써 어 식물체에 이 나무에는 뿌리가 움직이기 시작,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뿌리가 뿌리에서 양분 수분을 흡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피고 어, 열매를 맺고 또 자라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 꽃이 왜 먼저 피는가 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잎이 있으면, 잎이 있으면 꽃이 많은 햇빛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받아 가지고 예, 광합성 작용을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꽃을 먼저 피우는 겁니다. 광합성 작용은 틀림없이 잎만 하는 건 아닙니다. 줄기도 합니다. 그러면 겨울철 내내 잎이 떨어진 낙엽 활엽수 같은 경우가, 낙엽 활엽수가 겨울철 내내 그냥 아무런 우리 눈으로는 표시가 안 나지만은 그 호흡이라든지 모든 작용을 하는 겁니다. 숨을 쉬고 다 하는 겁니다. 제가 왜 벚나무처럼 농사를 지으면 잘 된다 하느냐 하면 나무 가지를 많이 안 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무 가지를 많이 안 자르고, 아, 많이 안 자르니까 도장지가 많이 안 나오니까, 많이 없으니까 도장지가 거의 안 나오니까 꽃눈이 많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체리를 예를 들어 말씀드린다 그러면 체리는 벚나무하고 비슷합니다. 그런데 체리가 이렇게 많은 꽃이 피도록만 만들면 꽃이 피, 꽃이, 꽃이 피기만 피면 어, 열매가 잘 달리는데 꽃이 잘 안 피는 겁니다. 꽃이 너무 피다가도 너무 세력이 강하니까 결실이 안, 수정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수정이 잘 됩니다. 수정이 잘 돼야지 결실이 잘 되고, 그리고 도장지가 안 나야 되는 건데, 도장지가 안 날라 그러면 나무를 안 자르면 도장지가 적게 자르면 도장지가 잘 안 납니다. 매년 제가 교육을 하면서 어, 두둑을 높이 만들어서 물 빠짐, 물 간직할 수 있게끔 하고, 멀칭하고 덮어 씌우고, 그리고 가지를 이제 만약에 이런 이, 이렇게 벚나무처럼 이렇게 기르게 되면 나무가 너무 높아서 수확하기 어려우니까 이 낮은 곳에서, 조금 낮은 곳에서 가지를 동서남북으로 아주 옆으로 잘 벌려 가지고 수확하기 쉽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인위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인위적으로 해야 될 걸 안 하고 무조건 나무를 자르고 비로 많이 줘가지고 비로 많이 줘서 성장을 굉장히 빨리 해가지고 꽃을 많이 어, 나무를 잘 자라게 했는데다가 나무가 많이 자라니까 매년 잘라내는 겁니다. 그러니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벚나무하고 체리하고 비슷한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줄기에서도 꽃눈이 피는 겁니다. 원줄기에서도 이렇게 굵은 원줄기에서도. 그런데 체리가 안 달리는 이유는 체리는 한 번만 수확하고, 한 번 수확하고 마는 것이 아니고 한 번 달렸던 곳에 그 다음에도 수확할 수 있고 그 다음에도 수확할 수 있는데 꽃눈이 망가졌기 때문에 안에는 한 개도 없고 저 바깥에만 열매가 꽃이 피고 하는데 꽃이 많이 피가지고 열매가 많이 달려서 나무가 잘 안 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열매는 조금밖에 안 달리니까 나무는 잘 자라고 열매는 조금밖에 안 달리니까 도장지가 잔뜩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예, 요 벚나무를 보시면서 농업에 예, 제가 말씀드린 것을 잘 확인하셔 가지고 농사를 잘 지어서 예, 올해도 풍년 농사 짓기를 바라겠습니다. 한울농원의 천상배였습니다.